안녕하세요. 주간느바의 쭈바입니다. 네, 요즘 NBA 경기 없어서 낙이 없으신 분들 많으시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그래서 좀 기운도 나고 재미도 있을 만한 컨텐츠가 뭐가 있을까 고민하다가 이 S급 선수들을 한 팀으로 구성한다면 무슨 일이 일어날지를 실현해보는 영상을 만들기로 했습니다. 네, 물론 현실에선 힘드니까 2K20으로 돌려볼 건데요. 이 각 포지션별 최고의 선수들과 최고의 감독을 구단 가치가 가장 높은 구단에 포함시켜서 시즌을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말 와 미친 라인업입니다. 네, 스테판 커리, 그리고 <laughs> 제임스 하든, 르브론 제임스, 야니스 안테토쿤보, 조엘 엠비드가 한 팀에 있고요. 그 벤치 멤버까지 바꾸는 건 좀 너무 좀 양심이 없을 것 같아서 제가 기존 뉴욕 선수들을 좀 이렇게 남겨뒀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스텝 라인업을 좀 볼게요. 일단은 감독은 그렉 포포비치 감독이고 코치는 제이슨 키드인데요. 이렇게 슈퍼스타들이 한 팀에 모여 있으면 좀 자존심 싸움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까불지 못하도록 포팔베와 키드 코치를 섭외했습니다. 자, 과연 이 팀이 2016년 골든스테이트의 73승을 깨고 정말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그 올스타전 드래프트 직전까지 진행을 했는데, 아니 성적이 지금 37승 13패예요. 이거 너무 기대 이하인데요? 아니 적어도, 이게 못한 건 아니겠지만, 아니 이 슈퍼스타들이 모여서 겨우 하는 게 37승 13패? 심지어 동부 컨퍼런스 2위예요 지금. 아유, 개인 기록 괜찮은데? 이게 아무튼 역시 농구가 아무리 슈퍼스타들이 다 모여 있더라도 다 이긴다는 건 아니라는 걸 또 보여주네요. 근데 이제 시즌을 진행하고 어쨌든 우리가 궁금한 건 또 플레이오프 그리고 최종 결과 우승이니까 일단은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어우, 릴라드, 릴 장군 지금 MVP 후보예요. 그 뒤로 르브론, 벤 시몬스, 제임스 하든, 카이리 어빙까지 MVP 후보를 달리고 있고, 신인왕은 당연히 자모란트 그리고 자이언이 맞서 싸우고 있고요. 식스맨 조던 클락슨 솔직히 잘하죠. 켄드릭 넌 이렇게 있고, 최우수 수비 선수 디포이라고 하죠. 이렇게 있고 기량 발전상도 이렇게 있습니다.
시즌이 종료가 됐고요. 팀은 64승 18패를 기록했습니다. 먼저 MVP는 야니스 안테토쿤보가 받았네요. 쿤보는 이로써 back-to-back MVP를 받았고, 이게 제가 2K 돌릴 때마다 거의 쿤보가 MVP를 받아요. 이게 진짜 정말 사기캐라는 게 괜히 있는 말이 아닌 것 같습니다. 신인왕 자모란트가 받았고요. 식스맨은 너키치가 받았네. 이게 제가 그 부상자가 없는 로스터로 진행을 했기 때문에 너키치가 초반부터 뛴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화이트 사이드가 능력치가 더 높기 때문에 너키치가 식스맨으로 이게 출전을 했나봐요. 이건 또 좀 색다른 수상이네요. 자, 올해의 수비수는 앤써니데이비스가 받았습니다. 네, 이건 또 현실성이 상당히 높은 수상이네요. 자, 최대 기량 발전상 뱀 아데바요가 받았고요. 자, 감독상은 닉 널스 감독이 받았습니다. 토론토 랩터스의 닉 널스 감독이 받았고요. 자, 그러면 올 NBA 팀 보실까요? 뭐야? 자, 다음은 이 선수들의 시즌 성적입니다. 일단 득점 리더는 제임스 하든입니다. 22득점을 올렸고요. 괜찮네요. 야, 근데 주전 5명이 평균 필드골이 야투율이 다 50%가 넘었네. 야, 이건 게임이긴 하지만 실제로 이렇게 되면 진짜 이거는 <laughs> 스테판 커리는 자유투 성공률이 94%예요. 야, 커리는 이로써 또다시 180 클럽에 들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대진표가 나왔죠. 일단 뉴욕과 올랜도가 붙고요. 필라델피아, 브루클린 네츠. 자, 케빈 듀란트와 카이리 어빙이 이제 다 뛰었는데 브루클린 네츠는 5위를 차지했습니다. 3위는 보스턴 셀틱스와 6위 마이애미 히트, 그리고 토론토 랩터스와 워싱턴. 존월이 이제 뛰었거든요. 근데 7위를 차지했습니다. 자, 서부 컨퍼런스. 야, 1라운드부터 LA 더비가 열렸고요. 자, 댈러스와, 야, 이것도 재밌겠네. 이제 돈치치와 자이언 윌리엄슨의 대결, 그리고 오클과 포틀랜드. 야, 이거는 지난 플레이오프도 대진이 이랬죠. 물론 순위는 바뀌었지만, 네, 이때 릴라드가 진짜 미친 활약을 보이면서 이겼는데 뭐 이렇게 됐고요. 자, 여기는 덴버와 새크라멘토 킹스가 올라왔습니다. 1라운드는 가뿐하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라운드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2라운드 종료가 됐고요. 자, 컨퍼런스 파이널 대진이 완성됐습니다. 동부는 뉴욕 닉스와 토론토 랩터스가 붙고요. 야, 서부는 LA 클리퍼스와 포틀랜드 트레일 블레이저스입니다. 포틀랜드는 이제 지난 플레이오프에서도 컨퍼런스 파이널에 올랐었고, 토론토 역시 마찬가지죠. 자, 과연 파이널 대진은 어떻게 될지 바로 돌려보겠습니다. 자, 파이널 대진이 완성됐습니다. 야, 역시 제가 예상한 대로 LA 클리퍼스가 올라왔고, 자, 뉴욕 닉스와 맞붙게 됐는데요. 제가 봤을 땐 이 클리퍼스가 집니다. 뉴욕 닉스가 4대1로 이기고 우승할 것 같아요. 야, 장담합니다. 뉴욕 닉스 4대1 우승. 잠깐만. 뭐야? 어? <laughs> 이거, 아, 설마. 에이, 설마. <laughs> 아, 아니겠죠? 저 그 말만큼은 하지 않겠습니다. 절대 하지 않겠습니다.
Fourth quarter of this one. Well, he's got a great that one almost dropped.
잠깐만. 아니, 이게,
Setting the floor for the Clippers. We've got Montrezl Harrell. Morris is out there with Kawhi Leonard. Then it's Paul George, and it's Jackson in at the one.
음,
But the truth is they've had control of this game.
Yeah, looks like a veteran team tonight, getting out on the road, playing with assertiveness, confidence,
클리퍼스가 잘하네. 아,
In control for this win. Now here's Payton.
20초 남았는데 20점 차 뒤집을 수
Back to Curry from outside the arc.
없겠죠?
It's rebounded by Leonard. And the Los Angeles Clippers are your new NBA champions.
네, 보시는 바와 같이 LA 클리퍼스가 우승을 차지했네요.
Is right now to see the team play so well together, enjoying this NBA championship moment. They will never forget for the rest of their lives. And seeing this team come together over the course of the season,
베벌리와 하든 껴안고 있고.
And a pleasure here at 2K Sports to be with you all season long. Good night, everyone.
스테판 커리, 제임스 하든, 르브론 제임스, 야니스 안테토쿤보. 폴 조지가 파이널 MVP를 탔네요. 뭐야? 아!